어, 시작했다.
잠시만요. 모니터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멤버
어, 뭐야? 뭐야? 벌써 벌써?
멤버들 스탠바이 스탠바이.
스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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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바이. 마이크, 마이크.
네, 안녕하세요. 네, LE SSERAFIM 다큐멘터리 The World is My Oyster 기자회견에 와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한 명씩 자기소개 하겠습니다.
제가 은채 씨부터. 은채 씨부터.
은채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LE SSERAFIM 홍은채입니다. 이번 아직 안 끝났고요. 이번 다큐멘터리에서 음, 낯가리는 연습생을 담당하였습니다. <laughs> 오늘 오늘 저희 다큐멘터리 제작 발표에 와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LE SSERAFIM의 사쿠라입니다. 네, 이번 제가 다큐멘터리 찍으면서 음, 많이 어려움이 있었는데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의 모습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모습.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덜란드에서 왔던 소녀 카쿠라입니다.
아, 그분,
아, 그 소녀!
와, 그 소녀.
그분!
네, 네, 이번에 이렇게 다큐멘터리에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이렇게 LE SSERAFIM 한 명이라는 게 너무 기쁩니다.
어. 네.
아.
즐겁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윤주입니다. 저는 이번 다큐에서 뚝딱이에서 이제 조금 더 성장한 모습을 보인 허윤주라고 하고요.
예, 역습.
어, 그리고 참 이렇게 다섯 명이 이렇게 다양한 배경에서 어, 만날 수 있게 된 게 정말 참 운명같이 느껴지고요.
음. 음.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LE SSERAFIM의 리더 김채연입니다.
와.
아, 뭐가?
와.
갑자기 말을 어, 저는 Fearless of Change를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벌써 벌써.
이번 다큐에서
어.
어...
저희 네, 네, 저희 다섯 명이 이렇게 데뷔하기까지의 그런 상황을 이 다큐에 다 담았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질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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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주세요.
오 분 후에 만나요.
어, 오 분 후에
잠시만 기다리세요.
한번 티저 보러 오셔도 돼요?
네, 한번 보시죠.
어, 한번 티저를 보실까요?
지금.
티저 보시죠.